장교들끼리 1961년 9월 달에 친구들, 군인들끼리, 연간 장교들끼리 쿠데타를 해가지고 정권을 잡은 사람이야. 카다피가. <clears throat> 알죠? 쿠데타를 정권 잡아가지고 이 카다피는 결국은 아프리카 화폐, 아프리카 단일 화폐, 예, 이슬람 화폐라는 걸 만들다가 이 사람이 죽은 거야. 이슬람 화폐. 그러니까 그것이 사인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 정치인들의 흥망성쇠 알죠? 그리고 우리 한반도의 운명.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끌어가는 데는 미국과 이렇게 중국과 러시아가 이렇게 있잖아. 일본과. 이 힘의 관계를 잘 알아야 돼. 그걸 해가지고 나가서 세계를 제패해야지. 뭐 처음부터 뭐 화폐를, 기축화폐를 무시한다거나 강대국가 그냥 맞선다고 좋은 게 아니야. 알겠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 순리를 어느 정도 지켜가면서 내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운명은 그죠? 팔자지. 사주팔자지. 사주팔자에 플러스 뭐가 있어요? 에? 성명 있지? 관상 있지? 그러니까 이제 성명이나 관상이나 이런 게 필요한 거야. 에? 그래서 이제 이게 들어가서 여기다 플러스 또 뭐가 있지? 어? 관상 안에는 심상이 들어있어. 에? 알았지? 여기에 이제 뭐가 있지? 아, 여러분 이게 뭐가 있어요? 사주팔자가 생년월일이야. 사주팔자 플러스 성명 플러스 관상 플러스 요걸 말하는 거야. 운명. 관상 플러스 뭐가 있을까? 요게 제일 영향을 많이 줘.
아, 여기는 전생이 들어있어. 여기 전생이 들어있어. 여기 전생이 들어있어. 이제 이해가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은 기초수급반처럼 꼭, 아이고. 이제는 여러분은 이제 천몇백 번을 들었어. 이제 대학원 박사 코스야. 알았죠? 사주팔자 플러스 성명 플러스 관상 플러스 가족. 가족 관계가 영향을 엄청 줘버려. 형이 있느냐, 남동생이, 오빠가 있느냐, 뭐 누나가 있느냐 따라서 또 달라져 버려. 아, 그렇겠어, 안 그렇겠어? 그지? 이 가족 관계 안에는 마누라가 들어있어. 굉장한 영향을 줘. 알겠죠? 지금도 대통령 당선자가 있으면 그 부인의 영향이 엄청난 거야. 내 말 이해가죠? 그래서 이 핸들을 혼자 잡는 게 아니야. 이 핸들을 자동차로 치면 이 핸들을 잡고 있는 자가 마누라, 아버지, 어머니, 가족. 맞아, 맞아. 이게 핸들을 공동으로 돌린다니까, 이걸. <laughs> 남편이 이쪽으로 돌리는데 마누라는 이쪽으로 돌려. 그럼 되겠나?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사주팔자라는 것이 성명과 관상 플러스 가족 관계가 또 거기에서 역할을 하는 거야. 플러스냐, 뭐 함수관계가 돼버려. 알겠죠? 그래서 가족이 좋다는 건 전생의 업보가 좋은 거야. 가족이 나쁘다는 건 전생 업보가 나빠. 그럼 이거는 경쟁력에 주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줘, 안 해줘? 해주지? 그런데 천명으로 오는 자는, 나 같은 경우는 가족 관계를 이렇게 봐야 되나? <laughs> 그렇게 보면 안 돼. 완전 그냥 엉망진창으로 해놓는 거야. 퍼즐을 내가 맞추게. 그냥 퍼즐을 엉망으로 해놔가지고 저 어린아이가 이걸 헤쳐나가게 만들어 놓은 거야. 언제나 고독한 시절을 보내잖아, 어릴 때. 그 고독한 속에서 선생이 없는 거야. 언제나 내가 결정을 해서 탁 외롭고 고독한 길을 가더라도 항상 그것을 다 알고 가. 알겠지? 그러니까 지금도 사람들이 허경영은 안 찍고 편호제로 달아나고 뭐 이래도 거기에 대해서 전혀 우리는 애착은 안 가져. 그러나 이것이 대통령으로 가든 세계 통일로 가든 그 길로 가고 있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지진이 나듯이 변화가 오면서 허경영이가 모든 것을 통제하는 자리에서 움직일 때가 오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마치 요셉이 감옥에 있던 자가 금방 대통령이 되듯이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런 이변이 언제든지 올 수가 있어요. 알겠죠? 왜? 이 팔자 안에는 뭐가 들었냐면은 지혜가 들어있어. 지혜. 어리석음도 있고. 맞아, 맞아. 그 자기의 지적인 능력이 안에 들어있죠. 지혜와 능력이 이 팔자 안에 들어있는 거야. 이 숨어 있다니까. 맞죠? 그러니까 요셉의 팔자 안에는 다른 사람보다 지혜와 능력이 뛰어난 거야. 감옥에 가서도 멍청한 것들은 잡혀왔는데 요셉은 그것 때문에 잡혀온 거 아니잖아. 근데 그 사람들을 counsel 해줘요. 데려. 데려. 그래 안 그래? 떡장사 보고 당신은 어떻게 될 거야? 술 장사 당신은 어떻게 될 거야? 그대로 됐잖아. 맞아 맞아. 응? 어? 꿈으로. 그러면 요셉이 꿈을 꾼 게 아니요. 왕이 꿈을 꾼 거야. 왕이 왜 살찐 소가 7마리가 바짝 마른 소 7마리, 응? 그 소들이 왜 소를 잡아먹냐 이 말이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풍년이 됐다가 흉년이 온다. 요 소리잖아. 근데 이걸 못 알아듣는 거야. 임금은. 꿈을 해석할 수 있는 꿈을 줬더라면 다른 사람이 말해버렸겠지. 이건 아무도 풀 수가 없어. 요셉 같은 지혜와 능력 있는 사람이 요걸 써먹을 수 있게끔 하늘에서 점지를 해준 거야. 그러니까 요셉은 그 기회를 포착했지. 그럼 우리에게 기회들이 많이 오는데 여러분들은 기회를 포착하려면 뭐 해야 돼? 실력이 있어야 돼. 꿈을 해몽을 잘하든지 뭘 잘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있어야 위기를 돌파하는 거야. 근데 요셉이 그걸 가지고 있었어. 근데 요셉은 학교를 다닌 기록이 없어. 한 번 더, 그지? 그러니까 스스로 지혜를 가지고 있는 거야. 알지? 지혜와 능력이 뛰어났다. 그걸 다른 말로 총명하다. 총명하다. 공부? 서울대 나와서 공부 잘하는 걸 총명하다 안 해. 공부한 것도 별로 없는데 총명하다. 알았지? 그게 요셉이야. 그러니까 이 요셉이 이런 걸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요셉, 관상, 가족. 그래서 요셉 가족 있나? 뒷다리 발목 잡고 죽이려고 하는 가족뿐이었어. 맞아, 맞아. 가족 점수 빵점. 아버지 사랑 많이 받았어. 그렇겠지? 그러니까 가족은 자기와 치열한 경쟁 관계에 있었어. 각자 배다른 엄마들이야. 배다른 엄마에서 나온 애들이 우글거려. 서로 싸우는 거야. 그래서 요셉은 성장해. 그렇겠지? 그러니까 그 배다른 엄마들에서 서로 태어난 아들들이니까 서로 그냥 어르렁거리는 그 속에서 요셉이 지혜를 발휘하는 거지. 알겠지? 그래도 꼬마니까 밀리긴 했지만 가족 도움 없어? 되려 가족을 자기가 도와줘. 나중에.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인생을 바라볼 때 내가 오늘 제목이 운명과 숙명과 천명. 알겠죠? 그래서 이 운명은 요렇게 돌아가. 요렇게. 그러면 숙명은 요렇게 돌아가나? 어? 이 운명과 숙명의 차이는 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혼돈하는 거예요. 자, 사주팔자에 전생이 있어 없어? 있어요. 여기 전생 있어 없어? 여기 전생 있어 없어? 여기 있어요. 이름 지어주는 것도 예를 들어서, 응? 이름 지어주는 것도 탄허 스님이 유명하지? 탄허의 탄자가 삼킬 탄자지. 허공을 삼킨다. 탄허야. 그지? 그러니까 이 스님은 탄허라는 이름이 유명해. 맞아, 맞아. 허공을 삼킨다? 탄허. 그잖아. 그러니까 그 이름이 탄허 하면은 굉장히 울림이 있지. 탄허 스님 하면 괜히 큰 스님 같아. <laughs> 맞아, 맞아. 그 이름의 영향이 크다니까 이병철하고 병철이 이러면 좀 이상한 거야, 이거 사람들이. 병 걸리는 사람이야. 뭐 병철이가 뭐야. 이럴 수 있잖아. 근데 거기다가 호암. 아, 이래버리는 거야. 절대 이병철이라는 이름을 안 부르고 호암으로 부르라는 거예요. 호암으로. 호랑이 호자에? 어? 바위 암자. 아, 이러니까 무게가 천근만근인 거야, 호암. 어? 김구 아니까 뭐, 김구보다는 백범. 그러잖아. 그래서 우리 어른들은 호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호를. 그래서 거기다가 무게를 더해. 이름에다가 쌍두마차를 만들어줘. 그런 게 있지. 근데 김대중 선생의 호가 뭐예요?
김영삼 선생, 이 호가 뭐예요? 여러분 잘 모르지? 이렇게 현대인들은 호를 별로 쓰질 않았어. 맞죠? 근데 호를 쓴 거는 이병철 회장 때까지만 쓴 거예요. 이해가죠? 요새 사람 호 없어요. 호 안 지요. 그죠? 예? 그러니까 호가 사라졌지만 옛날 사람들은 이걸 굉장히 중요시했다니까. 이름을. 그래가지고 아버지 이름을 이병철 아들이라면 이병철 이렇게 못 불러. 그지? 자당 뭐 이렇게 아버지 이름을 함부로 안 불렀어. 그래서 호를 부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송시열 호가 뭐예요? 우암이지. 그러니까 호암, 우암 이런 거 이거는 거물급이야. 느낌이 좀 그렇죠? 우암, 웡, 호랑이가 웡 이런 느낌이 있지? 호암, 그렇잖아. 우암, 그럼 와암도 있겠네. <laughs> 그죠? 그러니까 이게 암 하면은 불교에서는 그걸 암만이 반면, 암 하면 파워가 있다 이 말이에요. 옴, 옴은 그 불교에서 만들어낸 거지 허당이야. 허경영 외에는 진동 제로. 옴, 옴이 주는 파워를 보는 거야.
옴.
잘 봐요. 옴.
옴.
그러면 이 사람 몸이 세졌을까? 그대로야. 이것이 옴마니 반명, 옴살바 모장 어디 사다에 사바, 옴 잘해 준제 사바, 옴 수술이 사바, 쳐다보기. <laughs> 옴살바 모장 어디 사다에 사바 이렇게 하잖아.
네.
그 앞에 꼭 옴이 붙어요. 옴이 붙죠? 그럼 이 옴이, 이 에너지, 옴 살바 모자 모디 사다에 사바면 살바 모치 사다에 사바를 끌고 하늘로 갖다 전달한다는 소리야. 가나? 안 가요. 그래서 어떤 종교의 의식이니까 내가 지나치게 이야기 안 하는데 확인해 보죠. 옴.
옴.
힘 있어요?
없습니다.
살바 모자 모디 사다에 사바.
살바모찌 사다다 살.
뭐 모찌, 모찌가 아니야. <laughs>
<laughs> 너무 길어가지고.
살바 모자 모디 사바.
살바모찌
<laughs> 또 모찌. <laughs> 살바 모자 모디 사바.
살바 모자 모디 사바.
다시 한번 살바 모자 모디 사바.
<laughs> 머리가 멍해가지고 못합니다. <laughs>
그냥 옴자는 빼고 살바 모자 모디 사바.
살바 못자 사바. 이거 안 되는데.
살바 모자 모디 사바.
살바 못자 모디 사바. 그렇게 그냥 끝나죠. <laughs> 이게 머리가 요새 멍해가지고.
그러니까 멍한 게 모디가 뭐냐면, 모디가 뭐냐, 모디가 요렇게 써요. 어? 아니, 저 내가 정신없네. <laughs> 이게 모디야. 모디인데 실제는 보리야. 보리 사바란 말이야. 보리 사바하. 어? 어? 보리 사바하. 이런 뜻이란 말이야. 보리 사바. 살바 모자 모디, 모디가 보리야. 보리 사바하. 이런 뜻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옴살바 모자 모디 사바. 이러면 그 옴 잘해주래 준재 사바 해봐요. <laughs> 잘해주래 준재 사바. 그건 쉬워.
잘해준 제 준재 사바. 네네. <laughs>
잘해주래 준재 사바.
잘해준 제 주례 사바하.
잘해주래 잘해주래 준재 사바.
잘해 주례 준재 사바.
그걸 옴 잘해주래 준재 사바.
옴 잘해 준재 사바. 아, 안 되겠습니다.
절에 가면 한참 얻어 터지고 염불 외우기 다 들려서.
안 되겠습니다. 요새 멍해가지고 정말
내가 염불을 6시간을 외워. 앉아서 눈 감고. 그런 염불을 <laughs>
죄송합니다.
신묘장구 대단히 나무라 나냐다라 나라 남아가라 남아가리 사바 <laughs> 이거를 외우면은 그 염불들이 외우는 게 많잖아. 그걸 전부 다 외워. 어릴 때. 절에서 그걸 다 해야 되잖아. 엄청 빨리 외워야 돼. 신묘장구 대다라니가 불교 경전이야.
네네네.
거기서부터 나오는 거야. 응?
네네.
쭉 입을 뗄 수가 없어. 계속이야. 숨 쉴 시간도 없어. 알았지?
네.
그러니까 암기를 쭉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이게 뭐지? 써놓은 게? 눈치챘나? 어?